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힘듭니다. 힘들어요. 좀 엎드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치 낚시를 6월 달에 갔다 왔죠. 그때 하고 나서부터 엘보가 재발을 했습니다. 거의 다 나은 줄 알았는데 한치 낚시 때 오모리를 많이 흔들다 보니까 또 다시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에깅 낚시가 조금 망설여집니다. 올해는 좀 캐스팅을 좀 다녀볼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른손 왼손 바꾸기도 그렇고 해서 좀 고민이 많은 하루입니다. 선상 낚시가 조금 부담스러운 점이 좀 있다 보니까 한치 낚시 가고 싶긴 한데 팔이 아파가지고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연달아 계속 찌낚시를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누워서 어디 가지 어디 가지 하다가 낮에는 낚시 못하겠고 긴꼬리 벵에돔 낚시 한번 갈까 하다가 오랜만에 생각난 데가 자사리거든요. 출조비에 뭐 밑밥값에 이렇게 하다 보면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부담스러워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안 가본 지가 오래돼서 한번 가볼까 해서 알게 된 선장님이 있는데 보니까 피싱맨 1주년이라 해가지고 뭐 언제까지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집에서 선비하고 밑밥까지 해가 7만원으로 통큰 낚시하고 또 같이 하더라고요. 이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시켜드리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딱 보니까 다이와 밑밥이나 마루큐 밑밥 해가지고 백반가루에 크릴 3개 딱 오전 낚시 할 정도 딱 됩니다. 좌사리도가 지금 65,000원 하는데 밑밥까지 해서 7만원이면 싸네요. 싼 것 같습니다. 시향 1주년 이벤트네요. 뭐 올해는 하지는 안 하겠지만은 저렴한 가격에 낚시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오랜만에 좌사리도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세일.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거 어찌 되는 겁니까 근데?
피싱맨호를 타시면은 가시는 거 따라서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은 예, 나가시는 원래 금액에서 이렇게 피싱맨호 타실 때 피싱맨 선장님하고 결제하시고 여기서는 명부만 적어주시면 돼요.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어주시면 돼요.
아, 여기서 결제를 하는 게 아니고.
네, 추가적인 미끼라든지 제품 이런 것만 결제하시면 되고 예, 나머지 밑밥값은 패키지 안에 선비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선비랑 밑밥값은 저기 선장님한테.
7만원 털개치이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십시오.
피싱맨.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유튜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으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패키지 했어요, 동생분.
패키지에서 패키지했어요.
예. 패키지 한 사람은 그쪽에서 적고, 그럼 이제 내하고 여기서 패키지 했죠.
예. 명부를 적고
선비하고 결합되면 17,000원 정도. 그러니까 이제 65,000원인데 5,000원 더 내고 22,000원짜리 밑밥을 쓰고 요 긴 꼬리 시즌까지는 갈 것 같아요.
8월달. 아, 좋은 패키지네요. 어려운 경기에.
밑에 내려가면 시원하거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송충이는 또 솔잎이라고 먼 데까지 오니까 마음이 설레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빨리 올라가이소, 올라가이소.
설튜브 하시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옛날 보면서.
예. <laughs> 자, 올라가고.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모기가 좀 없는 줄 알았더니 바람이 조금 없으니까 바로 모기가, 좌사리도 모기 돌진합니다. 다른 데 모기들은 날아다니면서 살 앉아서 빨아먹는데 여기는 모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닌데 여기 모기들은 약간 공격형이거든요. 귀로 막 들어가고 코로 막 들어가고 이랍니다. 모기한테 제일 안 쏘이는 방법은 갯바위에서 옷을 두 개를 입습니다. 스판 같은 거 하나 입고요. 그 다음에 통풍이 잘 되는 거. 이게 되게 쉬운 얘기입니다. 사실은 실제로는 옷 두 개 입으면 모기한테 안 빨리는 게, 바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지도 타이즈 하나 입고 바깥에 시원한 바지 하나 입고 이렇게 합니다. 특히나 모기가 많다 하는 곳들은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많이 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에 한 2시간 3시간 가기 때문에 여러 개 많이 많이 하십시오. 모기한테 물려서 싫은 것보다는 모기가 귀찮게 해서 낚시를 못합니다. 많이 할 때 한 서너 개씩 쭉 붙여놨습니다. 토치는 필수. 또 여기 없으면 안 돼. 라이터 가지고는 또 불도 잘 안 붙어요. 또 이게. 오늘 다행히 또 바람이 좀 불어서 다행입니다. 모기 기피제는 뿌려도 모기가 빱니다. 향이 다 되고 하면 모기가 달라들긴 하는데 모기 향 이거는 제가 실험을 해봤거든요. 모기가 죽어요. 그냥 확실히 모기가 도망갑니다. 대신에 사람 몸에도 조금 안 좋다는 거. 낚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이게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드롭봉 해야 되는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오랜만에 들채 한번 피워봐야 되겠네요. 시간도 딱 좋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오전 10시에 철수를 한다고 하거든요. 네, 새벽 낚시입니다. 이것도 새벽에 바짝하고 좀 더울라 할 때 그때 딱. 자, 낚싯대는 1.25대, 원줄 2호, 목줄 2.5. 두 사람이기 때문에 한 사람은 반유동, 한 사람은 전유동에서 수심층이 어디에서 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바로 낚시를 시작을 할 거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깨끗한 갯바위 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깨끗하다 갯바위가. 현재 시각은 3시, 철수시까지 한 6시간 정도 됩니다. 짧고 굵은 낚시. 먼 데서 오신 분들은 낚시 오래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아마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여름에는 오래 하면 괜히 후회합니다. 짧고 굵게 하셔야 돼요. 자, 준비가 다 됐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아, 볼락 맞네. 볼락 씨알 좋네요. 지금 볼락이 던지니까 뭅니다. 볼락이 맞네. 그래.
볼락 오늘 많이 잡겠는데 지금은 볼락이 안 나와야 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볼락이 나옵니다. 여름 볼락. 이거 오늘 볼락 한 100마리 넘게 잡겠는데. 어? 왔어. 아, 볼락 진짜 많네. 볼락 씨알도 좋다요. 볼락 천지네, 볼락 천지라. 아, 이 볼락 왜 이리 많노, 근데. 쉴 틈이 없네, 쉴 틈이 없어. 수심도 딱 3m에 물어. 해뜰 때 다 돼가는데 이게 큰일 났네. 동 터졌어. 큰일 났네. 바로 씨알도 좋아. 자, 현재 시각은 4시 30분입니다. 조금 있으면 동이 트거든요. 뒤쪽 편에서 약간 푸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쯤 시작이 돼야 되는데 아쉽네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완전 골창입니다. 긴꼬리 벵에돔들 들어와야지 먹는 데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경도 잘 써야 되고, 안 들어오면 그냥 꽝 칠 확률도 높은 곳이라고 봐집니다. 수심도 얼마 안 되고요. 조류가 좀 빨리 가줄 때 잘 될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런 데는 수심이 낮기 때문에 새벽녘에 큰 거 한 마리 뽑아내는 게 최고지 싶은데, 적막이 흐르는 거 보니까 때가 됐는 것 같다. 고만 좀 물어라. 이제 그만 물어도 된다, 이제. 왔어. 진짜 볼락 많기는 엄청 많은 것 같다. 이 정도면 거의 밭이다, 밭. 4시 반. 벌써 땀이 술술 납니다. 아, 이거 미끼 살아온다. 자, 이제 해 뜨기 10분 전입니다. 지금 이때 큰 게 한 마리 딱 걸려주면 좋은데 잡아도 없고 지금 거의 폭풍 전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와장창창하고 뭐 한 마리 딱 갖고 와주면 좋은데. 왔어. 자, 참돔이가.
벵에돔이다 생각하고 엄청나게 긴장을 했었는데 벵에가 아니었구나. 아이고, 첫 번째는 참돔이었네요. <laughs> 아쉽지. 그래, 긴 꼬리 치고는 또 힘이 좀 세고. 그렇죠. 자, 참이다, 참. 아, 미치겠다. 미치겠네, 미치겠어. 이리 내 순정을 몰라주나, 긴꼬리들이. 아, 새벽에 좀 아쉽다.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샤, 왔어. 또 참돔이가. 기꼬리를 변해라, 기꼬리를 변해라. 기꼬리다. 어이샤. <laughs> 아이고, 참 어렵다, 어려봐. 일반이다, 일반. 아, 긴꼬리는 아니고 일반 벵에돔입니다. 참 간조리게 한다. 한 30 정도 되겠네. 안 돼, 이거. 아, 이 긴꼬리가 참 안 쉽습니다, 여러분들. 한 7시 정도 됐는데요. 기회는 있다. 기회는 있습니다. 새벽녘에 물어주는 긴꼬리 벵에돔이 제일 큰데 조류는 좋습니다. 제가 발 앞에 이 여가 큰 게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하다 보니까 조건을 잘 몰랐네요. 알았다면 벌써 몇 마리 잡아놨을 텐데. 자, 물은 빨리 갑니다. 야, 이 긴꼬리 벵에돔 낚시할 때는 물 빨리 가면 야, 어떻게 내리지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밑밥도 안 내려가기 때문에 미끼하고 밑밥하고 같이 안 내려가 둥둥 떠내려가면서 입질을 합니다. 벵에돔들이. 제가 봤을 때는 같이 흘리면 됩니다. 물이 빠르면 고기도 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좋네요. 뚝 갖고 와피라. 왔어. 갖고 와라. 그렇지. 자, 크다. 자, 좋습니다. 연타로 옵니다. 자, 이건 긴꼬리 같아요. 옆으로 가는 거 보니까. 맞지요? 자, 이리 온나. 우리 한번 보자. 좋았어. 와, 멀리서 나오네. 자, 긴꼬리 맞네요. 이제 고기가 들어오기가 어짜 끼고. 자, 더뻥 해보자. 으이씨. 아, 긴꼬리 아니네. 일반이네. <laughs> 참. 사이즈는 괜찮다. 자. 아이고, 예쁘긴 하네, 그래도. <laughs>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류가 딱 오전처럼만 한 30분만 가줘도 참 좋을 텐데 고기 두 마리 잡고 나니 딱 끝나네. 아, 벵에돔 낚시 아쉽습니다. 아쉬워. 현재 시각 8시 44분입니다. 어젯밤에 12시에 출발을 해서 오전 10시까지 짧고 굵은 낚시 해봤는데 실력이 안 되는지 상상 입질만 이렇게 막 봤네요. 다 긴꼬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일반 벵에돔이고, 그래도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요금도 조금 부담되고 해서 원도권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요런 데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좌사리도가 아직까지는 좀 재미가 좀 없는 것 같네요. 지금쯤 되면 벅벅할 것 같은데 포인트 파악도 잘 못하고 여러 가지 헤매다 보니까 고기 한참 잡아야 될 시간에 못 잡은 것 같습니다. 수해 또 태풍 조심하시고 재밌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보기에는 벅벅하게 생겼는데 안 되네, 안 돼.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끝이 아닙니다. 한 번 더 가야 되겠습니다. 저번에 좌사리도 갔으니까 긴꼬리 벵에돔 했는데 딱히 잡히지도 않고 하니까 연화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연화도하고 욕지권이 한 5만원인가 5만 5천원 하는데 매물도권 굴비도 가는 금액보다 훨씬 더 싸게 치더라고요. 이왕 가는 김에 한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화도 일반 벵에돔 낚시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쉬워요. 아, 제가 갈 뻔했습니다. 와, 큰일 날 뻔했네. 현재 시각 5시입니다. 오늘은 좀 짧고 굵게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짧게 굵게. 날씨가 후덥덥합니다. 연화도하고 욕지권에 벵에돔 낚시하러 참 오랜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이유가 다 정해져 있어요. 사실 욕지권하고 연화도권 선비가 좀 비싸가지고 가성비가 안 나온다라는 생각 때문에 외면을 좀 받았죠. 예전에는 선비가 조금 저렴했을 때 한 3만원, 3만 5천원 했을 때는 거제도 내만권보다 씨알이 좋고 마리수가 잘 되기 때문에 이쪽을 많이 찾았지만 선비가 급격하게 오르는 바람에 꾼들의 외면을 좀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연화도 촛대바위가 있고요. 촛대같이 생겼죠. 전국에 있는 촛대바위나 촛대바위들은 전부 다 참돔이 잘 되는 곳들입니다. 쫄깃하게 생겼죠. 저기 보이는 데가 두릉려. 참 예전에 많이 다녔습니다. 여기 저기 멀리 국도도 보이고 저 멀리 멋있게 네바위가 보입니다. 네바위는 바위가 4개라서 네바위입니다. 멋있지요? 야, 역시 오전 낚시가 딱 맞습니다. 벌써부터 축축하네.
10시 한 반 정도 철수를 잡고야 전화를 드릴게요. 사장님 출발할 때 딱 잡으면 됩니다.
예. 통이 탁 트고 딱 좋습니다. 지명이 미끄럼 바위랍니다. 미끄럽게 생겼네요. 낚시 1.25대. 더워 더워. 일단 제가 먼저 해야 될 거는 밑밥으로 집어 먼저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너무 덥네요.
채비는 제로 전유동입니다. 간단하죠, 제로 전유동. 진짜 제가 느끼는 건데 깨끗하네요. 감성돔 때는 잘 모르겠지만은 갯바위 휴식제 같은 그런 느낌? 밑밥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벵에돔 하러 부담스러웠던 분들한테는 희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가격은 좀 비싼데 오긴 좀 그렇고 하시는 분들은 오전만 잠깐 하기 때문에 밑밥도 많이도 필요 없기 때문에 딱 적당히 맞습니다. 빵가루 미끼 하나 정도는 가지고 왔습니다. 바람이 솔솔 부는 게 시원하게 좋네. 찌는 제로찌. 정통적인 방법이 제일 아름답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목줄 1.25밖에 없습니다. 1.25면 안 되겠습니까, 근데? 네, 여러분들, 어제 너무 억울해서 안 되겠습니다. 좌사리도에 이어서 바로 연화도. 야, 연화도 정말 깨끗하네요. 오랜만에 오니까 깨끗한 자연을 가지고 있는 연화도, 강제 휴식을 당한 연화도에 벵에돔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가장 더운 시기인데 한동안은 벵에돔 낚시, 찌낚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저도 뭐 다른 낚시 좀 해야 되겠어요. 자, 오늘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항상 항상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원래 내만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발포찌 위주로 많이 하지만은 여기는 뭐 거의 준원도권에 가깝습니다. 제로찌 세팅해서 천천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호 원줄에다가 1.25 목줄 썼어요. 그리고 제로찌에 스텔스만 하나 달고 천천히 천천히 내리도록 할게요. 아직 해가 좀 덜 떠서 안 보이네 잘. 한 10시 반쯤 돼서 종료를 할 거거든요. 5시간인데 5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낚시 왔다가 8시간, 10시간 할 필요 없습니다. 오전 딱 낚시해가지고 고기 잡아서 저녁 소주 한잔 마시고 딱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최강의 시나리오입니다. 하루 종일 해서 고기 막 30마리, 40마리 잡는다. No no. 듣기만 듣고 몸만 피곤합니다, 여러분들. 딱 잡을 만큼 잡고 먹을 만큼만 먹고 그런 낚시가 최고입니다. 갯바위 근처에 있는 이 잡어들도 야, 오늘 웬일이고 진짜 몇 년 만에 이 크릴 드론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입질 오네요. 요거라. 오, 오, 힘씁니다. 이거 벵에돔 있는 것 같은데요. 돌돔인가? 어허. 타당 하는 거 보니까 약간 뺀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 보자, 보자. 벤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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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같은데 참돔. 에이씨, 수심이 깊은가 보네요. 참돔이 무는 거 보니까 작지도 않다 또. 이봐라, 이봐라.
웬만하면 드롭봉 하려고 합니다. 야, 참돔이 무네. 이 연화도가 준원도권은 좀 인정해 줘야 되겠네. 참돔 있는 거 보면 뭐 여러 가지 많이 물겠는데요. 보니까 여기 또 직벽이기 때문에 멀리 안 던져도 입질은 들어올 것 같긴 합니다. 잡어 유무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이거 딱 지나가는 게 긴꼬리도 잘 되게 생겼네. 참 그놈의 긴꼬리 긴꼬리 그게 뭐라고. 그치요? <laughs> 자, 오늘 목표는 1뱅입니다. 1뱅. 잡어가 약간 보이네. 평소 잘 없는 일이긴 하지만 회가 한 사람 먹고 싶네요. <laughs> 먹은 좀 오래됐네. 낮에 듣긴 듣겠습니다. 했더면 아, 잡어 벌써 폈네. 아하, 잡어가 벌써 피었습니다. 찌는 안 보이고 원줄을 잘 가져가더라고요. 원줄을 살짝 펴지는 그런 느낌. 조금 멀리서 물었는데 돔입니다. 이거 봐라. 벵에돔이네. 아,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한 20, 한 2, 3 정도 되겠네. 보내주고. 야, 많이 내려갔는데. 자, 여기서 입질이 왔습니다. 돔은 돔입니다. 아, 탕탕탕 하는 거 보니까 또 설마 이거는 벵에돔에 우욱거리는 그런 입질은 아닌데. 보자. 맞네. 그래. 아, 탕탕탕 거리는 게 딱 참돔이더라고요. 그 시기 하네. 그렇죠. 참돔 있는 거 보면 여기 뭐 조류 소통이 좋은가 봅니다. 바늘을 한 단계 더 올리도록 할게요. 참돔, 참돔. 조류가 조금 가는 것 같은데 입질 옵니다. 보자 뭔지. 야, 자, 왔죠? 자, 또 참돔 같은 느낌적인 느낌. 참돔 설치해서 때들이 갔나요? 약간 그런 게 있나 봅니다. 중층 이하로 내려가니까 참돔 딱 무네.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 딱 구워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거 27, 8. 큰일 났는데요. 바늘만 날려먹고. 아, 바람 시원하게 좋다. 그렇지. 자, 참돔입니다. 아, 이 밑에 참돔이 철치네요. 그냥 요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나라 약간 탈출한 느낌. 딱 사이즈도 고만고만하고. 아, 이건 벵에돔 같습니다. 벵에돔의 찐득한 느낌이 있습니다. 멀리 해야 되네. 27입니다. 27. 시작해볼까? 발 앞에 지금 참돔이 있고 멀리에 벵에돔이 있다. 반대가 좀 됐으면 참 좋을 텐데 너무 멀리 있는데 지금 제가 한 20m 앞에서 잡아내고 있거든요. 벵에돔이 있긴 있는데 많이 잡히진 않고 막 연달아 입질이 오진 않고 참 어렵네. 자, 현재 시각 7시입니다. 좀 중후한 그런 녀석이 안 무네. 조금 있으면 물도리 시간인데 물도리 시간 또 후루룩 할란지 뭐 모릅니다. 근데 바다는 알 수가 없어. 너 이게도 얘는 뭐 치네. 그지? 뭐지? 괴물이 살고 있네요. 야, 가리니까 이제 막 들어오네. 이게 참돔인데, 방망이 참돔인데 이럴 때 참돔 들어오나? 좀 전에 했던 거는 참돔이 아니고 진짜 엄청나게 컸거든요. 이건 참돔이, 오, 이거 왜 이러노? 작도 안 해요 또.
이렇게 너울이 많은데도 고기가 무네요. 벵에돔입니다. 아, 참네. 막 이제 뭅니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건 사이즈 좋다. 이건 사이즈 좋아. <laughs> 한 시간 남아가지고 거의 뭐 저는 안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고기가 또 들어온 것 같아서. 활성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노을에 고기가 되네. 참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어. 너울이 엄청 심합니다. 아, 집 알라이 나옵니다. 아, 참네. 아, 요거는 30 넘겠네요. 자, 이틀간의 낚시 재밌게 했습니다. 어제 오늘 해보니까 금액이 크릴까지 해가지고 14만 한 5, 6천 원 정도 되겠네요. 이틀간 연화도 좌사리도 낚시한 거 치고는 그럭저럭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 때에서 고기가 좀 나와서 그런데 잡으려면 좀 작겠더만은 아, 참 아쉽긴 아쉽습니다. 날씨가 안 받쳐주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안전하고 즐겁게 낚시 여러분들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정보 있으니까 금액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이용하셔서 뭐 여기를 가든 저기를 가든 이렇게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불어서 조금 시원하긴 하지만 날씨가 조금 더워요. 무리하지 마시고 시원시원하게 오전 낚시 짧고 굵게 한번 해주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회장님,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우와, 반갑다. 의리 있네, 의리. 우와, 이거 뭐?